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파헤쳐볼 기업 바로 파크시스템스. 한국 주식시장에서 이 기술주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기업이 왜 중요한지 또 어떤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지 네, 핵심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파크시스템스는요, 나노미터, 그러니까 10억 분의 1미터, 이 정도 수준의 아주 작은 세계를 측정하는 장비, 특히 원자현미경, AFM이라고 하죠. 이 AFM 분야에서 뭐랄까 세계적인 기술력을 인증받는 그런 기업입니다.
원자현미경 AFM이요?
네, 말 그대로 눈에 보이지 않는 원자 하나하나를 이렇게 직접 만져서 표면의 높낮이나 특성을 알아내는 초정밀 촉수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초정밀 촉수요? 비유가 재밌네요. 그만큼 정밀하다 이런 뜻이겠죠. 그럼 최근 실적은 좀 어땠습니까? 숫자가 뒷받침되는지가 궁금한데요.
네, 실적 봐야죠. 2025년 2분기 매출이 523억 원 나왔어요. 이게 시장 기대치를 좀 웃돈 거고요. 작년 같은 기간이랑 비교하면 17%나 성장했습니다. 꽤 많이 늘었죠?
오, 17%나요?
네. 그 NX-마스크 같은 아주 비싸고 성능 좋은 신규 장비 판매가 늘어난 덕분입니다. 다만 그 영업이익은 120억 원으로 작년보다는 한 6% 정도 조금 줄었어요.
아, 매출은 늘었는데 이익은 조금 줄었군요. 그건 왜 그런 건가요?
네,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 환율 영향도 좀 있었고요. 그리고 일시적으로 수익성이 상대적으로 낮은 연구용 장비 있잖아요. 네, 그쪽 판매 비중이 좀 늘어난 탓도 있습니다. 그래도 뭐 시장 예상치에는 부합하는 수준이었어요.
그렇군요. 환율하고 연구용 장비 비중 증가. 이게 그럼 좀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보시는 건가요? 같은 건데 수주 잔고는 좀 어떤가요?
네, 맞아요. 더 주목할 점은 2분기 말 기준으로 이미 받아놓은 주문 잔고 있잖아요.
네.
그게 700억 원에 달한다는 겁니다. 여전히 아주 높은 수준이죠.
와, 700억 원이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생산해서 납품할 물량이 아주 든든하게 쌓여 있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야, 든든한 주문 잔고는 상당히 긍정적이네요. 아까 말씀하신 그 원자현미경, AFM 기술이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반도체 말고 다른 데 또 쓰이나요?
현재로서는 역시 반도체 산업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왜냐면요. 반도체 칩에 들어가는 회로가 점점 더 얇아지고 복잡해지잖아요. 예를 들어 EUV 공정 같은 거 도입되고 또 칩들을 여러 겹 쌓아 올리는 새로운 방식, 뭐 하이브리드 본딩 같은 후공정 기술이 도입되면서 기존의 그 빛을 이용한 광학 방식 검사로는 이제 한계에 부딪힌 거죠.
아, 기존 방식으론 안 보이는군요, 이제.
그렇죠. 바로 이 지점에서 원자 수준까지 볼 수 있는 AFM의 역할이 정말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는 겁니다. 이건 마치 점점 더 작은 글씨를 써야 하는데 그냥 돋보기로는 안 되고 초정밀 현미경이 꼭 필요하게 된 뭐 그런 상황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와, 듣고 보니 정말 기술 발전 속도가 어마어마하네요. 이런 핵심 기술 변화의 그 중심에 파크시스템스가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죠.
그럼 앞으로의 사업 전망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수주 잔고는 든든한데 신규 수주는 좀 어떤가요?
네, 2분기 신규 수주가 사실 1분기가 워낙 좋았어서요. 790억 원이었거든요. 그거보다는 다소 줄긴 했어요. 근데 이제 하반기 들어서는 다시 증가 추세로 돌아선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다행이네요.
네. 그래서 올해 전체 신규 수주 목표가 2,157억 원인데 작년보다 17% 늘어난 수치거든요. 이 목표 달성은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연간 목표 달성은 무난하다.
그렇죠. 특히 하반기에는 아까 잠깐 언급된 NX 마스크나 뭐 하이브리드 WLI 같은 이런 고부가가치 신규 장비 수주가 기대되고요. 또 하나는 그 TSMC나 삼성전자 같은 아주 큰 반도체 기업들이 최첨단 공정, 뭐 2나노 이런 데 투자를 계속 늘리고 있잖아요.
네네, 뉴스에서 많이 봤죠.
이런 거대 고객사들의 움직임도 파크시스템스에게는 상당히 긍정적인 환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성장 전망은 정말 밝아 보입니다. 근데 뭐랄까 반도체 장비 쪽도 경쟁이 워낙 치열하지 않습니까? 혹시 뭐 경쟁이 더 심해진다거나 다른 위험 요인은 없을까요?
물론 뭐 경쟁사들의 도전이나 또 반도체 산업 자체가 경기를 타는 변동성은 항상 고려해야 할 부분이죠. 하지만 파크시스템스는 이 측정 속도나 정밀도 같은 핵심 기술력에서는 여전히 경쟁 우위를 확실히 유지하고 있다. 이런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아, 기술력 우위가 확실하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기술력이 뛰어나니까 외부적인 비용 상승 요인이 발생해도 이걸 판매 가격에 어느 정도 반영할 수 있는 힘, 소위 말하는 비용 전가 능력이 상대적으로 좋다는 겁니다.
가격 결정력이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구조적으로 계속 성장하는 산업 안에서 확실한 기술 리더십을 갖추고 있다는 점. 이게 아주 중요한 방어막이 되고 있는 거죠.
네, 기술적 우위와 가격 결정력이 위험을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재무적인 측면은 좀 어떻습니까? 꾸준한 성장이 예상되나요?
네, 그런 점들이 다 반영돼서 향후 몇 년간은 꽤 안정적인 성장이 기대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2024년 매출이 한 1,751억 원, 영업이익 390억 원 정도였는데 이게 2027년에는 매출 2,950억 원, 영업이익 780억 원까지도 성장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예상하는 분석들도 있습니다.
와, 몇 년 사이에 거의 2배 가까이 성장하는 거네요.
네, 상장은 성장세죠. 그리고 과거에 비해서 분기별 실적 변동성도 좀 줄어들면서 좀 더 안정적인 이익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정보를 종합했을 때 우리 한국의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 이 파크시스템스라는 기업을 어떻게 바라보면 좋을까요?
네, 그 기술력, 또 시장에서의 지위, 그리고 뚜렷한 성장 전망, 마지막으로 안정적인 재무 구조까지 이걸 다 고려했을 때요. 파크시스템스는 이런 성장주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께는 뭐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매력적인 선택지다.
네. 특히 최근에 주가가 고점 대비해서 좀 조정을 받았잖아요. 이게 오히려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에 좀 더 주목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아, 조정이 오히려 기회일 수 있다.
그렇죠. 왜냐하면 반도체 산업 안에서 이 AFM 수요가 계속 커진다는 큰 흐름 자체는 변함이 없으니까요. 그게 중요합니다.
네, 오늘 파크시스템스에 대해 정말 깊이 알아봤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독보적인 AFM 기술 리더십, 그리고 계속 성장하는 시장에서의 아주 확고한 입지, 또 꾸준한 연구개발 노력이 정말 인상적이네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지금은 반도체 산업이 핵심이지만 이 원자 수준의 정밀 측정 기술이라는 게 말이죠. 미래에는 또 어떤 우리가 지금은 예상하지 못하는 분야에서 세상을 바꾸는 핵심 기술이 될 수 있을까요? 뭐 바이오라든지 신소재라든지 그 가능성은 정말 무궁무진해 보입니다.
와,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미래가 더 기대됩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